안녕하세요, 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렌더 애니메이션 기능으로 잔망루피를 작업해봤습니다. 텍스처 이미지로 texture painting을 한 다음 shape key를 활용해서 bone에 shape key 스위치를 만들고 여러 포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구글링으로 잔망루피의 정면, 측면, 뒷모습이 있는 이미지를 다운받아준 후 viewport에 drag and drop을 해주고 모델링을 진행해줍니다. 만약 여기서 viewport에 이미지가 뜨지 않는다면 프로그램을 한번 껐다 켜보세요. 한 번씩 버그로 인해 이미지가 삽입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모델링할 캐릭터의 머리와 몸통을 유브이 sphere를 생성해서 segment 조절을 해준 다음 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이때 엑스레이 수치와 wire shortcut을 단축키로 지정해주면 모델링할 때 편합니다. Viewport shading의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엑스레이 수치를 높여주면 엑스레이 모드에서 불투명하게 보이게 됩니다. 기본값으로 진행하면 가려진 뒤편의 edge와 vertex도 투과하여 보이게 되지만 엑스레이 투과율을 일로 높이게 되면 face는 불투명하게, edge와 vertex는 투과되어 보이게 됩니다. Viewport overlay 옆 화살표를 눌러 wireframe 체크 표시에 오른클릭 후 Change Shortcut을 체크한 다음에 Alt X를 누르면 단축키가 입력이 됩니다. Wire shortcut을 설정하게 되면 object 모드에서도 mesh의 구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set 후 뽑아낼 방향을 바라보고 extrude에서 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 부분의 모델링이 끝나면 꼭 다각도로 보면서 놓쳤던 부분들을 editing 해주세요. 코와 눈도 앞서 모델링 했던 것처럼 유브이 sphere 생성 후 editing하여 모델링을 맞춰주었습니다. 서클을 생성한 후 vertex 조절을 하고 팔과 다리 위치에 맞게 배치시킨 후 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팔과 다리의 관절에는 애니메이션 할 때 굽혀지는 부분을 생각해서 loop cut을 해주세요.
지금 보니 꼬리를 빼먹었는데 다음에 루피를 다시 제작하게 된다면 꼬리를 꼭 넣어봐야겠네요. 통통하니 매력 포인트가 되는데 꼬리를 빼먹어 버렸어요. 루피는 비버를 보며 모델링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모델링한 루피의 발이 좀 더 귀엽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루피 몸체의 Mirror Modify를 apply 한 후 plane을 생성해서 루피의 마지막 모델링인 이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모델링이 끝났다면 유브이 텍스처를 만들어줍니다. 엣지를 선택하고 Mark Seam을 눌러 면이 분리될 부분을 정해줍니다. Mark seam된 면들을 unwrap을 통해 텍스처를 만들어주고 Texture Painting 모드에서 색을 지정해준 후 이미지 저장을 해줍니다.
모델링의 크기에 맞게 어울리는 조명도 연출해줍니다. 전체적인 모델링이 끝났다면 다시 한번 수정할 부분을 editing해줍니다.
Shape key를 생성한 후 웃는 모습의 루피 얼굴을 editing해 주었습니다.
Plane을 생성해서 하트를 만들어준 후 Shape key를 생성하고 작아지고 커지는 하트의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잊어먹었던 루피의 머리도 모델링해준 후 material을 입혀준 다음 bone을 추가하여 root bone을 만들어주고 몸체와 얼굴, 머리에 뼈대를 심어주었습니다.
두꺼운 캐릭터의 경우에는 뼈대가 잘 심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Vertex Paint 모드로 들어가서 각 뼈에 할당되는 mesh의 영역을 지정해주고 이때 브러쉬의 strength를 조절하며 mesh의 할당을 빼고 더해주고 blur brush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풀어주었습니다. Auto keying을 켜고 posing을 잡고 keyframe을 찍어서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관절에 limit을 넣어 만들어 보았으면 어, 루피의 팔이 좀 더 자연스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Root bone에 루피의 얼굴 shape key와 하트 shape key 스위치를 만들고 결과물을 저장하고 싶은 폴더에 저장해 주었습니다. 피엔지의 경우 이모티콘으로도 제작할 수 있으니 응용해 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이렇게 하트를 들고 귀엽게 웃고 있는 잔망루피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여러 포즈와 shape key를 응용해서 재밌는 작업 이어나가시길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